안녕하세요. 나를 위한 선물 여러분의 오즈입니다. 오늘 방문한 곳은 킹갓제네럴엠페러마제스티갈비라고 불리는 명륜진사갈비입니다.
입장하면 기본적으로 참숯과 갈비를 인원수에 맞게 세팅을 해줍니다. 본 식당은 무한리필 식당으로 이용시간 120분 내에 리필은 무제한 무료입니다. 심지어 음료도 무료로 비치되어 있어서 무제한 뽑아 먹을 수도 있고요. 셀프바에 가면은 각종 채소와 밑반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남기면 환경부담금 3,000원이 부과된다. 꼭 먹을 만큼만 담아주세요. 이 식당의 원산지 표시입니다. 안타깝지만 고기류가 국내산은 아닙니다. 고기에 빠질 수 없는 이것, 바로 물냉면이겠죠? 어떻게 보이시나요? 오늘 방문한 명륜진사갈비, 어떻게 방문 의사가 생기시나요? 가성비를 생각하면 만족스럽지만 원산지 등을 생각하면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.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